나왔습니다. 이렇게 되면 아, 나온 타이밍 때문에 아, 우리 레드를 먹을 수도 있었겠구나 생각을 해야 돼요.
예, 이거 위험한데요.
그러니까 눈치를 채야 됩니다.
바로 들어가는데요. 자, 나진 소드.
예, 이거 거의 필kill입니다.
자, 비닐캣
아, 안쪽에서 소나.
자,
위험해요.
자,
소나.
자, 지금 뱅 선수도 체력이 없어서요.
들어가고 이후에 들어가서 전멸까지.
야, 지금
First blood 그리고
퍼스트 블러드.
뱅까지.
이어. 자, 위에.
플레이.
자, 여기서 오.
야, 이거 난리 났습니다.
자, 우선은 2kill 따고 시작합니다.
카타리나가 지금 내려갔다라는 사인을 줬죠. 해피 파밍.
내려가. 오.
와, 녹턴.
이후에 이번에 한번 피해망상 나오는데요. 자, 막는.
자, 야, 진짜
아, 자, 막는.
아, 잡고 가있어요.
제이스!
야, 진짜.
와!
와, 자꾸 가고 여기서 들어와서 잡았습니다만.
진짜, 예, 그리고 노렸던
와드가 있다라는 것까지 핑을 통해서 자, 찍어준 게 아닌가 싶은데, 자, 저쪽에 숨겠다라는 그 핑이었나요?
예.
자, 풍파도 깔았고, 여기서
오리아나까지. 자, 여기서 제이스!
아, 녹턴이 오기 전에 잡혔어요.
아!
녹턴이 오기 전에.
오기 전에 끝났어요. 이 복귀.
아, 막는 도망갑니다.
자, 타워를 맞으면서 뛰어야 돼요. 그렇죠.
예.
타워를 맞으면서 뛰고.
가속 한번 플래시까지.
예, 전멸까지.
야, 막눈 진짜.
아, 이것도 빠져나가나요? 마지막 카타리나 카타리나 내려오고요.
이거 알았는데 당했나요?
예, 저쪽에 와드가 있었는데,
네. 자, 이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커버 플레이. 자, 살았습니다. 제이스 살았어요.
야, 막눈 선수 살았고요. 야, 순간 판단과 어떤 그 개인기가 결국 이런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아.
이거 오리아나가 봤으니까 말 같겠다 생각했나요?
예.
크레센도. 그렇죠.
아.
아, 이거는 예상이 좀 됐었을 텐데요.
이게, 예, 이 다음,
지금 상대 제이스는 템을 맞췄고.
Mid dive, mid dive, mid dive, mid dive!
자, 둘,
위에서 멈출 수 없는 힘.
야, 기가 막혔어요.
야!
크레센도. 이거는 정말
크레센도까지.
야, 크리스는 잘
너무 좋았습니다.
야,
들어갔는데요, 비닐캣.
네, 쫓아가요.
있는 건데, 지금은 최대한 몸을 사리면서 타워에 데미지만 주는 식의.
죽음의
다시
어?
연꽃
설마
한번
들어가고.
카타리나가 먼저 들어가나요?
잡았는데요. 위로 올라가고 지금 안쪽으로 녹턴
자, 녹턴!
근데 이즈리얼
머리가 끌어내나요?
이지가!
살았어요.
이지 한 방!
이즈리얼, 이즈 살았어요.
야, 이즈
야!
이즈
살았어요.
프레이 살았어요!
살았어요. 말파이트, 말파이트. 자, 위에서 말파이트 죽고요.
야, 결국에 던졌네요, 이거.
야, 너무 멀리 들어갔어요.
아.
예. 아, 저게 어쩌지 잡혔어야 되는 거야? 안 잡혀버렸.
네.
역시 프레이입니다. <laughs> 야, 저게 삽니까?
그렇죠.
자, 소나 마나 없어요.
저저 입장에 소나까지.
그리고 지금 슈렐리아가 나왔던 것도 굉장히 컸네요.
아, 이렇게 5천 차이.
네, 마지막 추격하는.
선수의 다음 코어템. 아무래도 저 곡괭이와 4명!
진짜 잘 들어갔어요.
자, 멈출 수 없는 힘.
와,
자, 정조준 일격까지!
4명의 이번 싸움에서 이득 봐야죠.
엑스페션.
싸움에서 이득 봐야죠.
자, 말파이트!
위로 올라오는 말파이트 제거.
아, 이거는, 예, 이거는 충격파까지 들어간다 하더라도 뱅이
아, 이후에
자, 과연 여기서 마무리가!
잡혔고.
하나하나 체이스, 체이스, 체이스 제거.
와, 진짜 엑스페션!
마무리가!
와, 이거
전멸까지!
됩니다!
녹턴 다 잡았어요, 지금.
이걸 엑스페션이 이렇게 만들었어요.
잡았습니다.
이야, 말파이트 대박이 터졌는데요.
역전의 발판 만들었어요.
되고 이런 식으로 환기해주면서 공을 앞에 던져놓고 좀 위협을 해야 돼요. 충격파가 어떤, 아, 지금은
다시 한번 들어가고요.
자, 또 쓰고요.
야, 이즈리얼 손상.
위로 이즈리얼, 이즈리얼. 아, 얘는 살았어요.
살았어요?
이즈리얼
살았어요?
자, 살고.
살았어요. 자, 이후에 그래 싸움으로, 싸움으로.
또 카타리나가 돕니다.
카타리나가 제거하고 두명
근데
돌아요.
돕니다. 지금의 연무 위로 올라가서 이번에 다시 한번
이런 싸움은 카타리나를 위한 판이죠.
자, 체력들이
죽음의 연꽃!
압상 역전 나오나요? 역전 나오나요?
자, 이것도 결국에는 이즈리얼에게 잡히죠.
자, 글로벌로드
아, 살았고요.
한 번에 여기서도 비전이동 더블 킬.
자, 한 번 더.
진짜 이거를.
자, 이거 좀 늦는데요.
자, 이번에 슈렐 키고 슈렐 키고 들어 피해망상.
자, 불 껐죠?
아, 이거 안 돼요.
아, 불을 껐고
이거 안 됩니다.
먹고 나서 그 이후에 말파이트
마오카이 말파.
말파이트 이즈리얼, 이즈리얼.
이즈리얼 떴어요.
자,
프레이가 녹아요.
크레센도에. 야,
번개로
프레이
이거 갑니까? 결승 가네요.
녹아나고요.
쉴드 결승 가요.
녹았어요. 야, 쉴드 정말
쉴드 대박입니다.
이야!
잘합니다.
엑스펜션 구본태 선수 대박이에요 오늘. 아니 무조건 적절 멈출 수 없는 힘이 이즈리얼을 무조건 띄웁니다.
아, 진짜 그리고 오늘 훈 선수의 약간 암살자.
아.